갈치가 뱀망 판다는데 연결해 줄, 어, 연결 좀 해주세요. 예. 뱀망을 어디서 먹었다냐? 그 저걸로 먹었나? 근데 비싸게 팔 거면 안 살 거라서. 왜냐면 어차피 나 전설방토 가기 전에 그냥 끼는 거라, 나 총 쏘거나 나한테 그냥 비제이니까 비싸게 팔아야지 그런 요량일 거면 내가 안 사요. 예. 일단 요거 하고 귓말 해볼게요. 현금으로 팔면 좋겠다. 그냥 현으로다가. 어. 기계 와보세요. 어, 있네. 오. 일단 일단 추추추추추. 이거 얼마에 파시게요? 아, 원하는 대로 준다고? 그래? 형님, 혹시 이거 현도 돼요? 현금? 왜냐면 지금 본 계정이 안 돼가지고, 본 계정에 다이아가 있는데 이 계정엔 다이아가 없거든? 내가 찹찹이한테 받은 금액 사에 받았거든, 형들? 사? 삼 점 칠 정도만 불러볼까? 이 가격에 사라고 해서 나 솔직히 여기 있는 거 다 그 가격에 다 사가지고 어. 삼 점 팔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? 진짜요? 와, 감사합니다. 감사 감사. 혹시 거리 노래방 나오면 제가 상금 십만 원 줄 거 삼십만 원 챙겨드림. 와, 진짜 감사하네 이거는. 어. 와가지고 거리 노래방 할 때 저 갈치입니다 하면은 어, 네가 갈치구나. 야, 그래, 네가 뱀망 싸게 줘서 고맙다. 어 하고서 십만 원 줄 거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꽂아주면 되지. 와, 이거는 진짜 이거를 준다고? 이거 주면 내가 인정합니다. 아니, 어? 수수료는 주세요. 좀, <laughs> 좀 주세요. 짜증나니까. 고마워요. 예. 잔금하고 거래. 낚시일 수도 있어. 몰라. 끝까지 거래가 완료될 때까지 몰라, 형들. 알지? 예. 너도 이제 눌러야지. 갈치도 눌러야지. 갈치님도 잔금 거래하셔야죠. 살짝 틀딱 같은데? 이 형님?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? 안 믿긴 했어요. 솔직히 얘기해서. 예. 왜냐면 이 사람 뭐 외창론가 뭐 그렇다며. 좀 믿지 않긴 했어. 처음이라고요? 확실해요? 틀딱 맞아요? 오, 진짜로 주네. 근데 여기서 풀 수도 있어요. 야, 미쳤다, 갈치. 야, 이거를 그냥 내 신용을 믿고 줘버리네. 일단 카톡도 주세요. 와, 미쳤다. 제가 치킨 거하게 쏠게요. 틀리 사과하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제가 갈치에게 대국민 사과하겠습니다. 정말 미안합니다. 제가 우리 갈치 나의 팬. 앞으로는 생선 먹을 때 고등어, 삼치 안 먹고 갈치만 먹겠습니다. 와, 미쳤다. 와, 미쳤네. 무슨 방송인가요?
오크지식? 예. 아, 이건가 보네. 형들아, 가서 이것 좀 눌러주라, 형들아. 조회수 좀 올려주라, 이거. 어? 육십육 층 전투. 이것 좀 조회수 좀 눌러주세요. 예. 우리 갈치 동생입니다. 제 일 번 동생이니까 여러분들 갈치한테 가서 팬가입도 좀 해주시고. 에이지 연호버? 오. 아, 좋습니다. 우리 두부도 빵꾸 웃네요. 아, 기분이다. 두부야! 아빠 거의 오십만 원 벌었다, 야. 아, 오십만 원이 아니라 얼마 벌었어? 아빠 이십만 원 벌었다, 두부야. 어? 아이 좋아라. 두부 아이 좋아라. 아이 좋아라. 일로와. 일로와. 아이 좋아. 두부 아빠 돈 벌었어. 일로와. 왜?
창구라.
아, 근데 희한하게 여러분들 저만 제 방송만 희한하게 후원이 안 터져요. 예, 미수를 갚아야 되는데, 아니 가오 형이나 뭐 다른 분들은 좀 방송할 때 좀 이렇게 후원도 잘 터지고 그러는데 왜 나만 이렇게 안 터지는 걸까? 나 이게 이유가 뭔지 뭐 궁금하거든, 형들. 국어를 해야 된다고요? 뒷배경이 너무 부티난다고요? 아, 저거를 뒷배경이 너무 부티나? 아, 아 골반 감성. 아, 아 나도 머리를 좀 밀어야 되나 그러면 형들아? 아, 골반 감성으로 가자 그러면. 어때요? 좀 페어 같나요? 예. 저 골반 감성 좀 괜찮을까요? <laughs> 저 요거 좀 어떤지. 옷이 좀 흰 티라 사람이라 못 봤다. 누리끼리 해야 된다고요? 이런 감성 좀 괜찮지 않나요? 예. 예. 목이 늘어나 있어야 된다고요? 아, 쉽지 않다 방송하는 거. 어. 자, <laughs> 일단 좀 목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늘려놓고, 예. 그리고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요즘 너무 힘들어요. 저만 프로모션도 없고, 아, 그래도 뭔가 열심히 하고 싶어서
니넴은 안 하는데.
형 흰 옷이 너무 깨끗하잖아.
콧물 좀 그리라고. 자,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좀 덕지덕지 하면서 요런 거 괜찮나요? 예. 만족스럽나요? 오만 원 괜찮거든요, 이 정도면. 네. 이빨이 두 개 없어야 된다고요? 됐네요. <laughs> 집에 죄송한데 케찹이 없습니다. 예. 오 대 오 안 돼. 팔 대 이 정도 돼야 된다고요? <laughs> 잠시만요. 요 정도면 좀 터져줬으면 좋겠는데.
결정적으로 후원 리액션이 없음 만만이 형 리액션 보고 공부해보자 키키으.
자, 만만형 리액션 보고 공부하자고요.
이제야 좀, 좀 비슷해졌나요? 됐어요? 예. 요 정도면 좀 만족하시는지. 딱 좋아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요거 믿으면서 한번 방송 한번 해볼게요. 예. 아, 여러분들의 이제 믿음과 신용에 예, 좀 후원 좀 받으면서, 예, 저도 좀 편안하게 마음 좀 먹으면서 좀 해보겠습니다. 후원 계좌도 띄우라고. 아, 투네이션 토, 주소는 되어 있지 않나요? 그니까요. 아이고, 다크서클을 그려달라고요? 아, 이게 쉽지 않은데. 잠시. 예, 예. 괜찮을까요? 이 정도면 만족스러우신지. 예. 메리아스의 구멍을 좋아. 아빠가 돈을 이렇게 열심히 번다, 두부야. 어? 아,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, 형들. 아, 진작에 얘기하시지 그러셨어요. 아, 이런 거 좋아하시면 진작에 말씀하시지. 아이, 거, 아이, 이제 좀 보기 편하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예. 없는 티를 내는데 이게 잘 안 된다. 아, 열심히 하긴 하는데 일단 좀 더 제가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조금 더, 예, 앞으로는 좀 분발해서, 예, 좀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웃음 줄 수 있는 방송, 예, 그런 방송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일 동안 받은 후원보다 오늘 받은 후원이 제일 많아요. 하... 아이고, 불사조 형님! 아이고, 불사조 형님 삼만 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, 형님. 아유, 삼만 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잘 쓰겠습니다. 날아올라라, 불사조 형! 삼만 원 감사합니다! 사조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. 이거야! 사조! 감사합니다. 삼만 원을 계좌이체를 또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너무 고맙습니다. 요거에 만족하셨길 바랍니다. 예. <laughs> 오늘 컨셉이 초심이라고요. 예, 초심 잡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